한국의 인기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BTS 멤버 중 정국, 정쿡, 군 입대 후 첫 훈련소 모습이 공개되었다. 정국의 친형은 19일 인터넷을 통해 정국의 훈련소에서의 일상을 담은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에는 24.1.172라는 날짜가 표시되어 있어 정국이 지난 17일에 신병교육대에서의 수료식을 마치고 진영과 잠시 만났음을 시사하고 있다. 사진 속 정국은 군복과 군모를 착용하고 있으며 달리게 터지던 머리 스타일 대신 군인으로서의 단정하고 신중한 모습을 선보이고 있다. 이미지에서는 정국 주위에 쌓인 눈으로 추운 겨울 날씨 속에서도 열심히 훈련에 참여하고 있는 정국의 모습이 담겨 있다. 가수로서 활동하던 그와는 달리 정국은 군인으로서의 책임감 있는 표정으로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이날 함께 입대한 지민과 함께 기초 군사훈련을 마친 정국은 방탄소년단 맏형 진이 복무 중인 제5보병사단으로 자대 배치를 받아 군복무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해 12월에는 경기 연천 육군 제5보병사단 신병교육대에서 5주간의 훈련을 마친 뒤 입대했던데 그의 군 생활은 이미 열일했다. 한편 정국과 지민보다 하루 일찍 훈련소에 입소한 RM과 V는 지난 16일 충남 논산 육군훈련소에서 수료식을 가졌다. RM은 강원도 화천 소재 육군 제15보병사단에서 현역으로 복무 중이며 V는 육군 종합행정학교에서 3주간의 특임군사 경찰과정 교육을 받은 뒤 자대 배치가 예정되어 있다. 한편 그룹의 다른 멤버들인 제이홉과 슈가는 각각 육군 현역과 사회복무요원으로 군 복무를 이행 중이다. BTS의 멤버들은 각자의 입대일과 군 생활을 전폭적으로 이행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들의 건강과 성공적인 군 복무를 기원하고 있다.